예진아, 벤테이가 어떻게 생각해?
벤테이가?
어. 아, <laughs> 벤테이가란다. 나도 모르게 벤테이가를 얘기하면서 미쳤나봐.
투아렉?
아, 투아렉 어떻게 생각해?
어, 근데 생각보다 편하고 되게 좋다.
디젤 엔진을 가장 특화시킨 차가 바로 이 폭스바겐 투아렉이야. 이 에어 서스펜션의 이 스포츠 모드, 카이엔, 벤테이가, 우루스 다 똑같아. 근데 뭐가 다르냐? 다른 것도 있을 거 아니야. 가죽이 달라, 인테리어가 달라, 배기음이 달라, 미세한 세팅 값들이 달라. 하지만 뼈대는 똑같다는 거야. 그냥 이걸로 시승기 끝 아니야? 이번 영상에서도 작은 이벤트를 준비해봤습니다. 자, 영상 다 보시고 영상 소감을 댓글로 달아주신 분 다섯 분 추첨해서 위칙 차량용 필수템 세트 다섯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참여해주세요.
Oh, please, just give my heart a break. It's more than I can take. First you say
자, 오늘의 시승차는 투아렉입니다. 디젤이야, 디젤. 우리 얼마 만에 디젤 타보는 거야.
어.
자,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근데 시동 걸어보는데 냉간시 시동음 한번 좀 들어보고 싶어가지고 엔진 차갑게 식어있을 때 엔진 소리가 어떨지 마이크를 잠깐만 마이크를 엔진룸 위에 올려줄까?
응.
자, 스타트 버튼. 많이 느꼈지 우리 디젤. 그럼 실내에서의 시동음은 어떨까요? 이 기름과 쇠와 오일과 폭발과, 특히 디젤은 저 반갑지?
너무 반가워. 응.
디젤은 점화 플러그가 없어. 아, 근데 디젤은 디젤이다. 밖에서 들었더니 우렁차더라고. 자, 항상 넘는 플라스틱 방지턱
응.
어때?
응.
괜찮지?
응. 근데 뒷좌석은 좀 올라올 것 같아.
오, 앞은 어, 앞은 싹 부드럽게 넘고 뒤가 텅 튀어오르네.
뒷좌석은 텅 한다.
어, 근데 앞은 거의 방지턱 삭제다. 그지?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지난 에스 육십삼 이 퍼포먼스 시승기에서 위칙 차량용 세트 새로운 구성을 런칭했는데 그 반응이 너무 폭발적이라서 이번에도 소개해드립니다. 자, 원 플러스 원 플러스 원 구성인데요. 이름하여 위칙 차량용 필수템 세트입니다. 위칙, 어, 요거 살균 소독하기에 좋죠.
위치.
요 위칙 티슈도 많이 애용해 주시고요. 어제 이 차 탁송 받았는데 이 지문이 많더라고. 요거 살균 소독 해주시고, 가죽 핸들 한번 닦아볼까? 깨끗한지? 안 깨끗한지? 가죽 티슈. 가죽 핸들 닦기가 제일 좋아 사실 나는.
응.
그래서 가죽 핸들 한번 닦아볼 건데요. 깨끗한지 한번 보자. 아, 핸들 닦는 거 왜 이렇게 재밌냐 이거. 어, 요 정도 때가 있습니다. 요 정도. 요 정도 때가 항상 있다는 거야 차 안에.
야.
닦아줘야 돼. 진짜 닦고 나면은 마르는데 한 삼십 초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나면 완전 매끈매끈 부드럽지.
응.
살균 소독 티슈와 가죽 티슈 더불어서 이 포켓 스프레이가 정말 대박인데요. 이 포켓 스프레이 일상에서 들고 다니면서 언제든 살균 소독할 수 있는 아주 만족도 높은 제품입니다. 콕핏스토어 검색하셔서 차량용 필수템 원 플러스 원 플러스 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본격적인 시승기, 알찬 시승기, 진국 시승기 시작합니다. 일단 주행 가는 거리 리셋부터 해주겠습니다. 오늘은 좀 연비를 좀 알아볼 건데, 근데 요즘 워낙 정차하고 있을 때 엔진을 많이 끄고 있으니까 공회전할 때 덜덜덜덜덜 하는 건 옛말이긴 하다. 예진아, 벤테이가 어떻게 생각해?
벤테이가?
어. 아, <laughs> 벤테이가란다. 나도 모르게 벤테이가를 얘기하면서 미쳤나봐.
투아렉?
아, 투아렉 어떻게 생각해?
왜 갑자기 벤테이가?
아, 영상 찍을 때 머릿속에 생각한 내용이 있어서 그래. 투아렉 어떻게 생각해?
투아렉?
어.
어, 근데 생각보다 편하고 되게 좋다.
아, 진짜? 아, 나는 투아렉이란 차가 진짜 마음에 들어. 그 이유는 되게 단순해. 폭스바겐이 어떤 회사든 간에 요즘은 이제 다 플랫폼 공유를 하잖아. 이 플랫폼은 벤틀리 벤테이가, 이 플랫폼이 벤틀리 벤테이가 제일 먼저 나왔어. 람보르기니 우루스 써, 포르쉐 카이엔 써, 아우디 큐 팔 써, 폭스바겐 투아렉 써.
응.
이 다섯 개의 차가 형제차야. 그래서 이 다섯 개의 차들이 햇빛 가리개가 다 똑같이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다 똑같아.
아,
그리고 부품들도 다 똑같고, 아니 심지어 스티어링 지름도 거의 다 똑같고, 스티어링 모양도 거의 똑같고, 버튼들도 이거 깜빡이도 똑같아.
응.
깜빡이의 조작감 이런 거 모든 거 다 똑같아. 다 똑같아. 다 똑같아. 얘 할인받으면 구천만 원이야. 벤테이가 삼억 오천이야. 근데 여기서 핵심, 우리나라 시장에서의 예를 들어볼게요. 요, 요 아까 말했던 요 다섯 개의 차량들 있지.
아,
여기 안에서 디젤 모델이 카이엔도 있었고 투아렉도 있었고 다 있었어. 근데 이 오형제 중에, 이 독수리 오형제 중에 디젤 엔진을 가장 특화시킨 차가 바로 이 폭스바겐 투아렉이야.
응. 음,
봐봐, 뼈대는 진짜 좋아. 지금 승차감, 아니 벤테이가 승차감이랑 똑같아요. 카이엔 승차감이랑 똑같아. 에어 서스펜션 부품도 다 똑같아. 근데 그 중에 제일 합리적으로 만날 수 있는 차가 이 차인 거야.
투아렉.
그러니까 잠재력이 너무 큰 차야, 이 차는. 내가 이 얘기를 하려고 카메라 켜달라고 하고 얘기하자마자 벤테이가 어떤 것 같아라고 물어본 거야.
응.
사실 투아렉이 엄청나게 좋은 플랫폼을 쓰고 있는 거지 벤테이가가 깎일 일은 또 아니거든. 벤테이가는 벤테이가대로 엄청난 완성도가 있잖아. 이 컴포트 모드에서 승차감 있지?
응.
똑같아, 그냥 벤테이가야. 어. 폭스바겐 이 요 플랫폼의 에어 서스펜션의 컴포트 모드, 스포츠 모드로 바꿔볼게. 이 에어 서스펜션의 이 스포츠 모드, 카이엔, 벤테이가, 우루스 다 똑같아. 근데 뭐가 다르냐? 다른 것도 있을 거 아니야. 가죽이 달라, 인테리어가 달라, 배기음이 달라, 미세한 세팅 값들이 달라.
어.
하지만 뼈대는 똑같다는 거야. 그냥 이걸로 시승기 끝 아니야? 이 승차감 어때 지금?
좋아.
완전 좋지. 어. 근데 벤테이가로 부산 장거리 갈 때 올라올 때 좀 피곤했잖아. 이 폭스바겐 그룹의 요 플랫폼을 쓰는 차들의 공통점이 승차감의 큰 폭은 되게 좋다? 근데 얘네들이 또 휠도 다 큰 걸 써. 그 휠 큰 거 쓸 때의 잔유철들이 누적이 돼.
조금씩 누적이 돼. 이, 아, 이게 차마다 에어 서스펜션 만드는 게 다 다른데 비엠더블유가 잔유철을 진짜 많이 없애주고 전반적으로 약간 딱딱한 세팅이고, 얘네들은 첨벙첨벙 부드러운 세팅인데 잔유철들이 콕콕콕 올라와. 그래서 이게 단거리로 서울, 부산 왔다 갔다 하면은 약간 그 누적되는 피로가 좀 있어. 하지만 엑스파이브는 전반적으로 단단해서 에어 서스펜션인지 몰라, 사람들이 타보면은. 근데 잔유철이 안 들어와. 그런 특징들이 있는데 그 특징들까지도 얘도 똑같아. 그래서 일단 휴게소 좀 들어가가지고 배 좀 채우고 가자. 아, 배고프다 이제는. 그래서 저희는 이 차를 타고 오늘 그래도 장거리 좀 타봐야겠다 싶어서 전주 한옥마을 한번 갔다 올 건데요. 아, 지금 방지턱 넘는 것도 보면은 아, 아주 완성도 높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 차를 지브이팔십 대신 이 차를 샀을 때 잃는 게 뭐냐, 얻는 게 뭐냐라고 물어보는데, 얻는 거는 차의 기본기예요. 차의 기본기는 완벽하게 얻어낼 수 있어요. 진짜 달라, 기본기는. 잃는 건 뭐냐, 디젤 엔진의 소음 진동이겠죠. 근데 육 기통이라 그런지 그것도 그렇게 막 거슬리는 수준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 놀라운 게 이제나 이거 봐봐, 연비 봐봐. 백십 킬로미터로 달렸거든? 연비 봐봐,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육 기통 삼천 씨씨 디젤 엔진이야.
와, 잘 나온다.
백이랑 삼천 씨씨, 삼천 씨씨야, 삼천 씨씨.
어.
근데 연비 십육 점 이야.
보통 육 기통이면 십 이하 아닌가?
그건 가솔린.
가솔린?
어. 이 소음 진동 어때, 예진아? 소음 진동?
거의 뭐 이 정도면 되게 양반 아니야?
아니 근데 나는 소음 진동은 꽤 올라온다고 생각해. 꽤! 생각보다. 최근에 전기차를 우리가 많이 타서 그런가 봐. 진동 있잖아, 진동이 있잖아.
근데 디젤이잖아.
디젤인데 사기통 디젤 엔진은 막 이런 진동이잖아. 근데 얘는 이런 진동이야.
어, 지금 조용해.
요런, 요런 엔진 꺼졌어. 엔진을 자주 잘 꺼.
매운 오징어.
매운 오징어? 어? 왜 이렇게 나왔지? 왜 이렇게 나왔지? 한 입 베어 물고 나왔는데? 휴게소 갔다 왔는데 지브이팔십이 마침 옆에 서 있네. 아니 생각보다 지브이팔십 차가 크구나. 옆에 서 있으니까 투아렉이 커 보이지가 않아. 투아렉만 보면 커 보이는데 마침 또 뒤에 엑스 세븐까지 있어가지고. 아 근데 솔직히 말하면 디자인은 지브이팔십 압승이긴 하다. 디자인 자체는 지브이팔십이 훨씬 낫네요. 근데 문제는 지브이팔십은 에어 서스펜션이 없는데 지브이팔십을 타고 서울 부산 한번 갔다 오는데 도저히 하루에 당일치기 못 하겠는 거예요. 서스펜션에서 충격이 너무 많이 올라와서. 그래서 참 지브이팔십은 그 점이 아쉬워요. 이 승차감이 편하지 않다는 거. 그게 상당히 아쉬운 점이에요. 안에는 굉장히 고급스럽게 돼 있고 다 좋은데 승차감이 너무 아쉬워. 그게 문제야. 그래서 지브이팔십은 하루빨리 에어 서스펜션을 기본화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뒤에서 봐도 야, 지브이팔십이 우리나라 도로에 깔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보면은 지브이팔십이 더 예뻐 보이긴 하네요. 근데 투아렉은 뭔가 진짜 에스유브이의 정석대로 생긴 그 강인함? 그 듬직함? 이제 그런 것들이 좀 느껴지긴 합니다. 사실 지브이팔십을 옆에 두고 이 포스가 떨어진 걸 메꾸기 위해서는 투아렉의 비장의 무기를 하나 써야 되는데요. 그걸 내가 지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을 걸고요. 서스펜션 올라가고 있습니다. 서스펜션을 왕창 높였어요. 높여서 대결 좀 해보려고 그랬는데 지브이팔십 나간다. <laughs> 아, 가지마. <laughs> 예진아, 지브이팔십이 예뻐? 투아렉이 예뻐?
음, 앞에를 볼게.
응.
어, 이거 예쁘네.
뭐가 더 예뻐?
이게 더 예쁜 것 같은데?
지브이팔십보다?
어.
아, 그래?
어.
응, 알았어, 타. 아, 씨, 제대로 대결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차고 높이니까 진짜 멋있더라. 응.
나는 차고 높은 거 별로던데.
왜?
너무 매니악해 보이잖아.
아, 지브이팔공사 투아렉사?
투아렉.
왜?
난 지브이팔십보단 투아렉이 더 편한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승차감이, 아, 그러니까 지브이팔십이 그게 참 아쉬워.
어, 어. 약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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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승차감을 못 잡았어. 근데 지브이팔십 타려면 승차감을 확보하려면 휠을 제일 작은 걸 사야 되거든?
음,
그러면서 타이어를, 승차감 타이어를 낀 다음에 공기압을 좀 빼면서 타야 돼. 근데 그러면 지브이팔십 디자인이 완성이 안 돼. 지브이팔십 생긴 게 너무 예쁘잖아.
음, 맞아.
그게 아쉬워. 그래서 지브이팔십을 살 거냐 투아렉을 살 거냐의 결판은 생각보다 되게 싱겁습니다. 승차감이 중요한 사람이면은 무조건 투아렉. 디자인은 호불호지만 지브이팔십 디자인은 사실 대체할 수 있는 에스유브이는 없다고 생각해.
난 근데 이것도 디자인 예쁘던데?
아, 그래?
응.
그리고 지브이팔십 타는 사람이 돈 더 많아 보여.
어, 아, 이미지가,
<laughs> 어, 더 여유 있어 보여.
어, 나한테는 그런 게 다른 의미로 좀 이건 연령대가 낮은 것 같고, 어, 지브이팔십은 좀 연령대가 그래도 있는, 약간 세련된 느낌.
어. 어. 아, 투아렉은? 음. 그리고 실내 가죽 이런 거는 지브이팔십이 더 좋습니다.
음,
가죽이나 어떤 인테리어나 이제 이런 것들은 사실 정말 만족스러운 거는 승차감이에요. 승차감. 벤테이가에서도 느낄 수 있는 그 부들부들한 승차감. 그리고 일단은 뭐 연비가, 아, 뭐, 뭐 말도 안 돼요, 사실. 삼천 씨씨 디젤 엔진 갖고도 연비가 무려 십육 킬로미터나 나오는 말도 안 되는 연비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경제성 측면에서 장거리 여행을 다닌다면 최근에 저희가 케이 파이브랑 그랜저로 백십 킬로미터로 쭉 부산 갔을 때 연비가 십육, 십칠이었거든? 근데 삼천 씨씨 디젤 엔진이 거의 동일한 연비가 나오는 거야.
어, 그치.
근데 디젤은 더 싸잖아. 실질적으로 가솔린 하이브리드와 비교해보면은 실질적으로는 연비가 거의 한 십구 정도 나온다고 봐도 되는 거야. 그러니까 경제성이 말도 안 되는 거야. 그러면서 사기통 디젤이 아니기 때문에 불쾌한 진동은 안 들어와. 진동 물론 있어요. 있는데 불쾌한 머리 아픈 진동은 안 들어와. 게다가 승차감 벤테이가랑 똑같아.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어, 스포츠 모드로 한번 놔볼게요. 스포츠 모드로 놓으면 승차감 벌써 좀 딱딱해지는 게 느껴지지? 첨벙첨벙하는 느낌 없지? 바로 스포츠 모드로 바뀌고 기어도 S 모드로 바뀌어서 한 단 내려갔어요. 칠 단으로. 여기서 만약에 밟아보면 최대 토크 육십이 이제 뛰쳐나오는데요. 봐봐. 아,
오백 미터 앞 제한 백십오 킬로미터.
아, 근데 나는 여기서 또 individual을 쓰고 싶어. 나는 이 토크 나오는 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 토크 확 분출되거든? 이 토크 확 분출되는 느낌 좋은데 나는 승차감 이거 싫어.
딱 지브이팔십이 이 정도 승차감 아닌가?
지브이팔십 이 정도지.
그치?
어. 근데 지브이팔십은 본격적인 요철을 소화를 못해. 그래서 나는 여기서 individual을 또 결국은 찾게 되네요. Individual 설정을 해서 구동장치는 스포츠, 서스펜션 컴포트 좋아, 조향도 스포츠. 나는 이렇게 해서 individual을 타고 싶어. 그래서 individual로 타게 되면은 힘내는 건 스포츠 모드야. 근데 승차감은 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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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음, 음.
딱 좋아. 난 이거야. 와, 이 탱크 나가는 느낌이야 이거.
그러네.
그지?
육기통 소리 난다.
아, 이 나가는 느낌 진짜 좋다.
어, 웅장하네.
웅장해.
어,
그, 그러면서 지금 승차감 어때?
좋아.
이거야, 이거. 이거 구천만 원씩 이거 사야 돼. 근데 폭스바겐이 디젤게이트 사건으로 인해서 이미지가 안 좋아졌고 지금 많이 회복이 됐지만 난 폭스바겐이 싫어 이런 사람들도 있지.
음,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벤테이가나 우루스나 카이엔에서 고르면 돼. 하지만 그치, 내 말이 그 말이야.
너무 비싸지잖아.
간만에 이렇게 디젤 엔진 육 기통을 갖고 가속을 쫙 한번 해보니까 와, 야, 이게 기계지.
음, 음.
야, 이 느낌 있다.
오랜만에 느껴보는 감성이다.
어, 봐봐, 지금 한 번 더 가속해볼게. 뭐 downshift 안 하고 그냥 엑셀만 밟아볼게. 지그시. 이 사운드, 이, 이 디젤 사운드 첨벙첨벙 어때?
음,
이 고속 안정성, 고속 안정성도 의심할 여지가 없어. 이 차 우루스야. 어, 어.
나 이 차의 제목을 가성비의 끝판왕.
오, 그래서 내가 이거 인스타에다가 이 차 궁금한 거 댓글 남겨달라 그랬는데 제일 먼저 달린 댓글이 가성비 끝판왕.
어, 어, 그래?
어, 가속을 하면 느낌이, 가속 느낌이 너무 좋아. 막 이 속도 쫙 이 잠수함 확 발진하는 것처럼 독일 유보트 확. 대신 투아렉을 선택하면 잃는 게 감성이야.
그래, 맞아. 맞아.
어,
지브이팔십 그 대신 실내가 너무 예쁘잖아.
너무 예쁘지? 장단점 극과 극이야.
음, 그러네.
지브이팔십과 투아렉은 장단점이 완전 극과 극이야.
어.
자동차의 근본, 뼈대, 섀시, 승차감, 예, 디자인, 감성,
아, 그거 못 읽는데?
돈값, 지브이팔십. 둘 다 갖춘 차? 벤테이가.
아, 그거는. 그래, 완벽한 차는 없어, 그치?
그래. 어. 은지야, 돼지다, 돼지.
우와!
돼지.
은재야! 여기 돼지, 돼지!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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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여기 옆에, 옆에!
은지야, 우리가 얘네들 먹는 거야.
I wish I could have made it stop. The first time that you stood me up, I wasn't ready.
지금 이게 삼천 씨씨 twin turbo 디젤 엔진이거든. 그냥 터보도 아니고 twin turbo야. Twin turbo의 마력수는 이백팔십육 마력이라서 그렇게 높아 보이진 않는데 최대 토크가 육십일 점 이 킬로그램 포스 미터. 최대 토크가 육십일 점 이야. 그러니까 완전 떡 토크지, 떡 토크. 그래서 얘가 이 점 삼 톤 좀 안 되거든? 그 무게로 제로백이 육 점 사 초야.
근데 이게 방금도 가속해 봤을 때 뭔가 확 밀려오진 않는다.
그리고 이거 제로백 육 점 육 초대 맞아?
어. 응. 왜? 더 느린 것 같아?
응. 한참 느린 것 같은데.
그렇네. 어, 좀, 좀 요상하네.
맹렬하지 않잖아.
어, 그러네. 근데 어떻게 육 점 사 초지?
그치?
시내에 들어왔으니까 이제 컴포트 모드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음.
여러분, 안호준 티비에서 판매하는 이 거치대 있잖아요. 램 마운트 거치대. 이게 진짜 좋거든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밖에도 다 달려있는데 램 마운트 거치대가 장점이 진짜 안 떨어져요. <laughs> 안 떨어져. 그래서 한번 구매하신 분들의 재구매가 진짜 많아서 지금 리뷰가 한 천이백 개 정도 되는데 다 칭찬밖에 없어.
음,
어, 램 마운트 많이 애용해 주시고요. 디젤 엔진이 저음이잖아. 저음으로 깔려 있잖아.
음,
그래서 고속도로 달릴 때는 타이어 소음, 윈드 노이즈에 가려져서 잘 안 들어온다? 디젤 엔진의 소음이?
음.
근데 시내에서는 풍절음이나 타이어 노이즈가 있을 게 별로 없잖아.
그치.
근데 시내에서는 디젤 엔진이 존재감이 확 살아나. 지금
그래도 이렇게 멈춰있을 땐 또 끄니까.
끄니까 다행이, 천만다행이야.
어, 어, 어. 어.
점점 더 숨 참고 있는 시간이 기니까 천만다행인데 지금 살아났어. 제가 시끄럽게 해서 살아난 것 같은데? 방금?
그래?
어. 깬 거야, 잠을 잠자고 있다가. 아, 이렇게 깬 것 같은데?
그렇게 똑똑하다고?
그래서 이렇게 시내 주행을 할 때는요, 엔진에 대한 존재감이 분명합니다.
응.
분명해요. 근데 음색이 솔직히 듣기 싫거나 그러진 않아요. 중저음에 되게 묵직하고 잔잔한 톤이 나쁘진 않습니다. 결국 마지막 평균 연비는 십삼 점 칠 나왔어. 좀 밟으니까 떨어지긴 한다. 밟으면 떨어져. 배기량이 크기 때문에. 안 밟으면 좋아. 식객에 나왔던 삼백집. 오늘 이렇게 먹어야지. 이렇게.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이진아? 아, 밥이 안에 있구나. 아, 김치가 진짜 맛있다, 김치. 응? 음. 계란에 콩나물이랑 김을 이렇게 얹어가지고. 저기 아까 먹는 모습이 있었거든. 이렇게 먹어야 돼. 대패 철, 삼겹 철판을 시켜봤어요. 맛있겠는데? 우리 아까 돼지 본 기념으로 먹는 거야. 아, 이게 확실히 디젤 엔진이 내가 너무 오랜만에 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사운드가 확실하게 있어요. 전주 한옥마을에 오랜만에 방문해서 날씨도 좋았고 한옥 풍경들도 너무 예뻤는데 나들이하기 딱 좋았습니다. 디젤 배기 사운드는 또 winding에서 어떻게 들릴지 배기 사운드도 한번 같이 녹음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스포츠 모드로 바꾸겠습니다. 사실 이 차로 지금 윈터 타이어까지 껴놓고 고갯길을 타는 거는 의미 없죠. 의미 없는데 거동 특성을 어느 정도 알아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할 것 같아요. 달려보면 스포츠 모드 달려보겠습니다. 디젤 파워! 디젤 토크!
디젤 파워! 디젤 토크! 밖에서 들었을 때 뭐 아무 소음도 없네요. 바람 소리밖에 안 들리네요. 배기음도 없고요. 디젤 토크! 떡토크! 육십일 점 이! 언제나 그 육중한 토크가 뛰쳐나오기 때문에 주행을 하다 보면 뭐랄까 좀 후련한 느낌? 후련한 느낌이 항상 있어요. 근데 이 디젤 엔진의 특성은 토크가 낮은 알피엠부터 팍팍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냥 낮은 알피엠에서 이천에서 삼천 토크 올라갈 때만 해도 차가 들썩들썩 앞으로 뛰쳐나가는 거죠. 수동 모드로 한번 타볼게요. 수동 모드는 이렇게. 야, 근데 기어봉이 무슨, 야, 기어봉 얼마만이냐. 너무 반갑다, 기어봉. 자, 수동 모드로 한번 달려볼게요. 자, 이 단. 이 단에 천오백 알피엠에서 어우, 이 떡토크, 떡토크. 알피엠을 삼천 이상 쓸 필요도 없어. 그냥 이천에서 삼천 알피엠으로 버스처럼 그냥. 어렸을 때 여러분, 제가 버스 앞자리에 앉아서 버스 기사 아저씨의 계기판과 수동 변속을 유심히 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버스 알피엠은 알피엠이 너무 낮은 거야. 근데 얘가 딱 그래요. 천오백에서 이천오백 알피엠 사이만 쓰고 거동을 해도 차가 그냥 육중하니 아주 그냥 토크가 벌떡벌떡 뛰어나오는 이 매력이 있습니다. 알피엠 삼천 이상 안 써도 돼. 디젤 엔진은 알피엠을 끝까지 써도 감흥이 딱히 없는 것 같아요. 끝까지 써볼게요 한번. 지금이 끝까지 쓴, 거, 쓴 거였는데 토크가 후반부에 나오지도 않고요. 억지로 그냥 괴롭히는 느낌이 들어서 디젤 엔진은요, 이 저알피엠의 떡 토크를 갖고 제대로 타는 게 훨씬 더 재밌는 주행 방식입니다. 이렇게 그냥. 디자인은 신형으로 바뀌면서 원래 여기가 헤드램프 있다 이렇게 됐었는데 얘가 여기까지 연장이 됐죠. 그리고 여기 가운데 디알엘이 요 사이로 이렇게 지나가거든요. 밤이 됐을 때는 어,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낮보다. 그리고 휠 사이즈는 이십일 인치예요. 이십일 인치. 휠이 스포크가 굉장히 두꺼워서 공력 성능은 좋을 것 같은데 디자인은 약간 호불호를 탈 것 같기도 합니다. 여기 R 배지가 여기 사이드에 이렇게 보이고요. 뒤에 테일 램프도 이렇게 한 번에 다 이어졌고, 자, 브레이크를 밟으면 이렇게 반대쪽 등이 들어옵니다. 야간이 되니까 이 실내 분위기가 훨씬 살아난다, 예진아. 그리고
핑크색은 되게 여자 여자한데 디자인은 남자야.
어 맞아 맞아. 아, ambient light 물론 바꿀 수 있긴 한데 이거 공항 활주로 보는 것 같지 않아? 그치?
아, 음.
그 감성이 있어. 실내 디자인 합격이야?
나는 좀 아쉬운 것 같아.
어, 왜?
너무 이렇게 직선이어서.
아, 나는 괜찮은데. 그래서 디...
그리고 이것도 너무 소박해.
기어봉?
음.
나는 좋은데. 아, 이거 남자들이 좋아할 차야, 이 차는.
그러니까.
뒷좌석은 어때?
조금 더 넓으면 좋을 것 같아.
공간이? 어. 뒷, 등받이 기울기는 어때?
어, 기울기는 괜찮아.
진짜? 어. 헤드룸도 넉넉하고. 시트 쿠션감은 어때?
어? 딱딱해.
딱딱하지?
어.
일 열보다 이 열이 좀 딱딱하지, 그지? 짐 공간은 뭐 넉넉합니다. 넉넉하고 벤테이가 카이엔이 다 있는 기능이죠. 요거 그대로 있고요. 어떻게 버튼 위치도 똑같냐? 어, 스페어 타이어 있네. 예진아, 디젤 엔진 소리는 어떤 것 같아? 소리?
너무 많이 들어.
<laughs> 이제 집에 가야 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야, 야, 막상 이렇게 디젤 엔진을 보면 진짜 시끄럽단 말이지? 어? 근데 막상 실내에선 조용하단 말이지? 요 디자인 귀엽네. 브이식스 티디아이. 야, 엔진 크다. 아, 디젤 엔진은 근데 여러분, 아, 다 좋은데 타다 보면 시끄러워지는 게 그게 걱정이에요. 그래서 디젤 엔진을 저는 신차를 사면은 항상 신차일 때는 아, 이 차 얌전히 타야지, 십만 킬로미터 타도 조용하게 타야지 하는데 그 다짐은 삼만 킬로미터쯤 돼서 깨지게 됩니다. 왜냐면 토크발이 좋으니까 밟고 다녀. 그러면서 한 육만 킬로미터 되면 엄청 시끄러워지지. 디젤 엔진은 참 진짜 뭐랄까 그리울 것 같아. 나중에 디젤 엔진이 점점 없어지면 그리울 것 같습니다. 저녁은 이 집 저 집 맛집을 검색하다가 예진이가 갈비 먹고 싶다 그래서 솔가라는 곳에 방문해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양념이 진짜 맛있긴 하더라고요. 자, 지금 이제 다시 밤이 돼서 밥도 다 먹고 서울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와, 밤에 화면 크기가 <laughs> 진짜 너무 압도적이다. 이 글씨도 워낙 커서 아빠 세대, 엄마 세대가 타기 좋을 것 같아.
맞아.
아, 여전히 나는 느끼는 거는 승차감이야, 예진아. 아, 고속주행 승차감 진짜 좋다. 저속에서 요철 클 때는 이십일 인치 휠이기 때문에 조금 올라오긴 하는데요. 이 고속에서는 진짜 벤테이가요, 벤테이가. 계속 올라가서 도착했을 때 연비 체크 한 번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밤에 돌아가고 있는데요. 아니, 헤드램프가 이 자동 모드를 끄고 이렇게 달리고 있다가 자동 상향등을 한번 켜봤거든요. 켜면 이제 양옆으로 상향등 켜지고 가운데에 쫙 레드카펫 깔리듯이 저 라이트 카펫이 깔려. 내 차선에 장애물이 있나 없나 더 선명하게 확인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상향등 비추는 게 진짜 디테일하다. 그지, 예진아?
응.
기술의 발전은 어디까지인가. 근데 차선 변경하잖아? 그러면 저 라이트 카펫도 같이 이동한다. 봐봐. 봐봐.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이렇게.
<laughs>
<laughs> 트럭 부분 상향등 안 날리는 거 보이지? 반대쪽. 야, 이거 살아있는 것 같아. 사람이 비춰주는 것 같아, 사람이. 아, 밤 운전이 되게 재밌네. 사람이랑 같이 하는 것 같아. 저 앞에, 앞에 저 헤드램프에 사람들이 껴있는 거지. 아, 기가 막히는데?
근데 뭔가 이렇게 잘 비춰주니까 좀만 더 빨리 반응해줬으면 좋겠다.
어. 아, 더 빨리?
어.
역시 사람이 욕심은 끝이 없어.
그러니까.
아, 이래서 차는 신차를 타야 되나 봐. 야, 슉! <laughs> 계속 보게 되네, 이거. <laughs> 근데 아예 끄고 다니는 차도 있어, 이거 봐. 아예 끄고 다녀.
보니까 이제 그 투아렉은 가운데 조명이 이어지면서 가운데 투아렉 로고, 폭스바겐 로고 쪽에서 조명이 한번 끊기잖아요. 그런데 저기 옆에 티구안 신형을 봐도 조명이 가운데가 끊겨요. 이게 낮에 보면 조명 끊기는 게 뭐 이상하진 않거든요. 근데 밤에 요 폭스바겐 로고 쪽에서 조명이 안 들어오니까 조명 끊기는 게 좀 이상하게 보여요. 그래서 폭스바겐의 조명 끊기는 아이덴티티는 살짝 아쉬워요. 차라리 이렇게 오고 뭔가 로고 쪽에도 조명이 들어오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렇게 로고가 보이는 상황에선 괜찮은데 로고가 안 보이는 어둠 속에서는 조명이 그냥 가운데 갑자기 끊겨 보인다는 거지. 연비는 십이 점 팔, 오백삼십 킬로미터 탔어요, 예진아. 오백삼십구 킬로미터. 근데, 근데 기름 게이지 지금 절반보다 살짝 더 남아있고 주행 가는 거리는 육백칠십 킬로미터 남아있어.
와, 진짜 많이 탔다. 대박.
천이백 킬로미터 탄다는 거야.
대박!
우리가 항상 집에 들어오면 다음날 충전 어떻게 해야 되냐, 물려놔야 되는데 이 생각 하잖아.
아, 맞아, 맞아.
얘는 그런 거 없어. 그런 거 없어 그냥.
와.
자, 오랜만에 디젤 차 타봤습니다. 역시 디젤은 디젤입니다. 연료 탱크가 구십 리터인데 한 번 만땅 채우면 최대 한 천오백 킬로미터까지 탈 수 있겠더라고요. 완성도 높은 프레임이 차에서 진짜 중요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전기차의 충전 스트레스가 이젠 익숙해질 무렵 이 엄청난 주행 가능 거리를 경험해보니까 새삼 전기차 충전이 불편하다는 느낌도 들었습니다. 자, 이 차는 프로모션이 좋으면 충분히 살만한 가치가 있는 차인 것 같아요. 대신 GV80 대신 이 차를 사게 된다면 폭스바겐을 일억이나 주고 샀어? 이 소리를 타는 내내 들어야 할 겁니다. 그게 이 차의 유일한 단점인 것 같아요. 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안오준TV 구독해주세요.
Give my heart a break. More than I can take. First you say you love me and you promise you will change, but suddenly you're gone. Always on the run.